제가 돌침대에 이렇게 몸담은 지가 34년째입니다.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자동화되어 있는 이런 기계를 갖춰놓고 이런 보료를 만드는 자체가 저는 없다고 봅니다. 없습니다. 뭘 CNC 가공을 시키느냐면요, 건축 자재로 사용하지 못하는 일반 마구잡이 합판을 가지고 CNC 가공을 해서 나오는 곳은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로 제품을 사용을 하면서 이런 CNC 이런 그 자동화되어 있는 이런 공장을 갖추고 있는 업체가 어디에 있습니까? 없습니다. 지금 우리 국내에 가죽으로 되어 있는 제품의 대부분이 전부 다 이 합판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거친 소리가 납니다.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이게 이제 저희가 알고 있는 진짜 그냥 막 쓰는 합판 있잖아요. 이게 저희가 추정하기로는 이게 한 아마 E3 정도?
지금은 이 베니합판 이런 것들은요, 실내 장식은 물론이고 건축 자재로는 절대 못 쓰게끔 되어 있는 합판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합판을 엄청 많이 만들어냈습니다. 이것이 전부 다 이제는 베트남이나 중국으로 다 옮겨갔습니다.
여기 옆에 보시면은 이건 저희가 E0죠. 이게 만져보면은 너무 부드럽습니다. 이게 소리도 완전 다르죠. 예. 여기 또 뒤를, 여기 뒷부분인데 뒤에도 E0 합판으로 이렇게 채워 넣었습니다.
모든 돌침대 보료는 지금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친환경 보료에 친환경 이런 프레임에 도색하지 않는 이런 침대 프레임으로 돌침대로 거듭나야 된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람의 살결이 닿는 어떤 부위도 온전한 나무와 자연의 돌이 되도록 만들었습니다. 내가 누워 잠을 자는 침대와 소파, 인조가죽과 저질 합판이 아닌 자연이 준 깨끗한 돌과 나무에서 잠을 주무세요. 돌침대TV가 그렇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